영남 여러 성의 함락. 천오백구십이 년 선조 이십오 년 사월 일본군이 부산포에 상륙하면서 조선의 방어선이 무너졌다. 경상 좌수사 박홍은 왜군의 강력한 세력을 보고 전투를 벌이지 않고 성을 버리고 도망쳤다. 그 결과 일본군은 서평포와 다대포를 손쉽게 함락시켰다. 다대포 첨사 윤흥신은 끝까지 저항하며 전투를 벌였으나 결국 전사하였다. 한편 경상좌병사 이각은 일본군의 침공 소식을 듣고 동래성으로 이동했다. 하지만 부산성이 함락되자 겁을 먹고 우왕좌왕하며 제대로 된 방어 전략을 세우지 못했다. 그는 성 밖에서 적을 견제하겠다고 핑계를 대며 소산역으로 물러났다. 동래부사 송상현은 이각에게 함께 성을 지키자고 요청했으나 이각은 이를 거부했다. 결국 사월 십오일 일본군이 동래성을 공격하자 송상현은 성을 지키며 최후까지 싸웠지만 반나절 만에 성이 함락되었고 그는 끝까지 자리를 지키다 전사했다. 일본군은 그의 충절을 인정하여 시신을 관에 넣고 성 밖에 묻어 표식을 세웠다. 조선군의 방어선이 무너지자 여러 지역에서도 혼란이 발생했다. 밀양부사 박진은 동래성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자건관에서 좁은 길목을 이용해 방어하려 했으나 일본군이 우회하여 공격하자 조선군은 크게 무너졌다. 박진은 밀양으로 돌아와 성안의 군기창고를 불태우고 도망쳤다. 이각 역시 병영으로 돌아가면서 먼저 자신의 첩을 피난 보내고 이후 자신도 도망치면서 조선군의 조직적인 저항은 더욱 약화되었다. 김해부사 서해원은 성문을 걸어 잠그고 방어했지만 일본군이 성 주변의 보리를 베어 참호를 메우면서 빠르게 성벽을 넘어 침입했다. 초계군수 이모가 먼저 도망치자 서해원도 성을 버리고 탈출했고 결국 김해성도 함락되었다. 순찰사 김수는 진주성에 머물다가 동래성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동래로 향했으나 일본군이 이미 가까이 왔다는 보고를 받고 후퇴하였다. 이후 그는 백성들에게 피신하라는 격문만 보낼 뿐 적극적인 방어를 조직하지 못했다. 그 결과 경상도 내 여러 지역이 무방비 상태로 남았고 조선군의 저항은 더욱 어려워졌다. 이 과정에서 용궁현감 우복룡은 병영으로 향하던 중 영천에서 하양군 병력을 만나게 되었다. 하양군은 병사의 명령을 받아 이동 중이었으나 우복룡은 그들이 말에서 내리지 않고 지나가는 것을 괘씸하게 여겼다. 그는 이들을 반란군으로 몰아 공격하라고 명령했고 하양군은 조선군에 의해 전멸당했다. 그들의 시체가 들판에 가득할 정도였다. 이후 순찰사 김수는 우복룡의 행동을 공적으로 인정하여 조정에 보고했고 우복룡은 승진하여 통정대부로 임명되었다. 그는 정희적을 대신하여 안동부사로 발령받았다. 그러나 억울하게 희생된 하양군 병사들의 가족들은 사신이 올 때마다 원통함을 호소했지만 당시 우복룡의 명성이 높았기 때문에 아무도 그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지 않았다. 결과적으로 임진왜란 초기 일본군의 침공에 대응하는 조선 군관들의 모습은 매우 혼란스러웠다. 일부 장수들은 끝까지 항전하며 전사했지만 대부분의 지휘관들은 패배를 두려워해 성을 버리고 도망쳤다.
이러한 조선군의 혼란과 조직적인 대응 부족은 일본군이 빠르게 경상도 지역을 점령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임진왜란 초기 조선 조정의 대응과 신립의 출전. 사월 십칠일 경상좌수사 박홍의 장계 상소가 조정에 도착하면서 왜군의 침략 소식이 처음으로 알려졌다. 이에 조정에서는 대신들과 비변사가 빈청에 모여 임금에게 아뢰기를 요청했으나 허락되지 않자 서면으로 보고하였다. 이내 급히 대응책을 마련하여 이이를 순변사로 임명하여 중부 경로로 파견하고 성운기를 좌방어사, 조경을 우방어사로 삼아 각각 좌우 지역을 방어하도록 했다. 또한 유국량과 변기를 조방장으로 삼아 죽령과 조령을 방어하게 했으며 겁이 많다고 평가된 경주부윤 윤인암을 해임하고 전 강계부사 변응성을 기용하여 경주를 방어하도록 조치하였다. 그러나 잠시 후 부산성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박홍의 보고에 따르면 그는 높은 곳에서 부산성을 바라보았을 때 성안이 일본군의 깃발로 가득 찬 것을 보고 함락 사실을 알았다고 전했다. 이 일은 서울에서 군사 삼백 명을 선발하여 출정하려 했지만 병조가 모집한 군사는 대부분 군 경험이 없는 일반 백성과 하급 관료, 유생들이었고 제대로 된 군사 훈련을 받은 자가 거의 없었다. 검열 과정에서 유생들은 과거 시험지를 들고 나왔고 아전들은 군복이 아닌 평정권을 쓰고 있었으며 모두 군사 징집을 피하려는 모습이었다. 결국 이 일은 삼 일이 지나도록 출발하지 못했고 부득이하게 혼자 먼저 출정하고 별장 유옥이 뒤따라 군사를 이끌고 가도록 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병조판서 홍여순이 군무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군사들의 원성을 샀다는 이유로 해임되었으며 그 후임으로 김응남이 병조판서, 심충겸이 병조참판으로 임명되었다. 또한 조정에서는 전 의주목사 김여물의 죄를 면제하고 그를 전쟁에 참여시키기로 결정했다. 이때 급보가 연이어 도착하면서 일본군이 이미 밀양과 대구를 지나 조령 부근까지 진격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체찰사 류성룡은 병조판서 김응남과 신립에게 대책을 논의하며 적이 깊숙이 들어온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할지를 물었다. 신립은 이 일이 전방에서 고립된 채 싸우고 있으므로 용맹한 장수가 신속히 출정하여 지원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를 받아들인 조정은 즉시 신립을 불러 그의 뜻을 확인한 후 신립을 도순변사로 임명하여 출전하도록 했다. 그러나 신립이 출정을 준비하면서도 그를 따를 군사가 부족했다. 그는 중추부에서 떠날 준비를 하던 류성룡을 찾아가 많은 군관들이 지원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불만을 드러냈다. 그는 김응남을 체찰사 부사로 데려가는 것에 대해 불만을 표하며 자신이 대신 수행하겠다고 했으나 류성룡은 이를 거부하고 신립에게 자신이 모집한 군관들을 데리고 먼저 출발하라고 했다. 결국 신립은 자신의 지휘 아래 무사들을 모아 출정했다. 출발 전 임금은 신립에게 복음을 하사하며 장수들이 명령을 듣지 않을 경우 사용할 것을 명령했다. 신립은 왕에게 하직 인사를 하고 빈청에서 대신들을 만난 뒤 계단을 내려가려던 순간 그의 사모가 땅에 떨어지는 불길한 일이 발생했다. 이를 본 사람들은 불길한 징조로 여기며 불안해했다.
이후 신립이 용인에 도착했을 때 조정에 보고를 올렸으나 자신의 이름을 명기하지 않았다. 이를 두고 사람들은 그의 마음이 불안하고 흔들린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품기도 했다. 결국 신립은 충주 탄금대에서 일본군과 전투를 벌였지만 중과부적으로 대패하였고 이후 그는 전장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그의 전사와 함께 조선군의 방어선은 무너졌으며 일본군은 수도 한양까지 빠르게 진격할 수 있었다. 이 사건은 임진왜란 초기 조선군의 혼란과 대응 실패를 단적으로 보여주며 체계적인 방어 준비 부족과 지휘 체계의 혼란이 전쟁 초기 일본군의 신속한 진격을 허용하는 원인이 되었음을 시사한다. 주해 임진왜란 초기 조선군의 대응 실패에서 얻는 교훈. 임진왜란이 발발했을 때 조선 조정과 군대의 대응은 혼란스러웠다. 일본군은 철저한 준비와 조직적인 전술을 통해 빠르게 내륙을 장악했지만 조선군은 준비 부족과 전략적 실책으로 인해 적의 진격을 막지 못했다. 이는 전쟁 대비의 중요성과 리더십, 협력, 전략적 대응의 필요성을 잘 보여준다. 전쟁 발발 당시 조선은 일본의 침공에 대한 대비가 부족했다. 부산포에 일본군이 상륙하자 경상좌수사 박홍은 전투도 하지 않고 도망쳤고 동래부사 송상현과 다대포 첨사 윤흥신은 끝까지 저항했으나 성이 함락되었다. 또한 전략적 요충지였던 죽령과 조령을 방어하지 못하고 일본군의 진입을 허용한 것은 치명적인 실책이었다. 방어선을 효과적으로 구축하고 적의 이동 경로를 차단하는 것이 전쟁의 기본임이 확인되었다. 경상좌병사 이각은 일본군의 침공 소식을 듣고도 우왕좌왕하며 방어 전략을 세우지 못했다. 반면 송상현은 끝까지 성을 지키며 싸웠고 일본군에게도 충절을 인정받았다. 위기 상황에서 지휘관의 결단력이 승패를 좌우하며 무능한 지도자는 전세를 더욱 불리하게 만든다. 신립은 탄금대에서 일본군을 맞아 싸웠으나 지형적 불리함을 고려하지 못한 채 전투를 벌여 대패했다. 이는 전술적 판단과 전략적 사고의 중요성을 시사한다. 전쟁이 시작된 후 며칠이 지나서야 조정의 정확한 보고가 도착했으며 부산성이 함락된 후에도 신속한 결정을 내리지 못했다. 정보 공유가 원활하지 않아 대응이 늦어졌고 이는 일본군의 빠른 진격을 허용하는 결과를 낳았다. 전쟁 상황에서는 정확하고 빠른 정보 전달이 필수적이며 이를 바탕으로 조직적인 대응이 이루어져야 한다. 밀양부사 박진과 초계군수 임호는 동래성과 김해성이 함락될 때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도망쳤다. 순찰사 김수도 방어를 조직하지 못해 여러 지역이 무방비 상태로 남았다. 또한 신립이 출정할 때 백성들은 혼란에 빠졌고 전쟁을 두려워하며 지원을 꺼렸다. 이러한 내부 분열과 협력 부족은 국가 방어력을 약화시켰다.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는 정부, 군대, 국민이 하나로 단결해야 하며 이를 위해 평소부터 전쟁 대비 교육과 훈련이 필요하다.
전쟁 초기의 조정은 유능한 인재를 적절한 위치에 배치하는 데 실패했다. 경주 부윤 윤이남은 겁이 많다는 이유로 해임되었고 죄수 신분이었던 김여물은 사면 후 전투에 투입되었다. 병조판서 홍여순은 무능력하다는 이유로 교체되었으며 신립은 개인적 불만을 드러내며 부적절한 태도를 보였다. 또한 체찰사 류성룡과 신립 간의 갈등 등 지휘체계의 혼란이 지속되었다. 국가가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는 명확한 역할 분담과 강력한 리더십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조정은 급히 군대를 모집했으나 병사들은 대부분 군 경험이 없는 백성, 유생, 아전들로 이루어져 있었다. 유생들은 관복을 입고 과거 시험지를 들고 있었고 아전들은 징집을 피하려 애썼다. 이들은 실전 경험이 부족해 전쟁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했다. 전쟁이 없는 시기에도 정규군을 유지하고 군사훈련을 강화하며 실질적인 전투력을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용궁현감 우복룡은 하양군 병력을 반란군으로 오인해 공격 명령을 내렸고 그 결과 하양군은 전멸했다. 이는 잘못된 명령과 판단이 얼마나 큰 피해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또한 우복룡은 승진하여 높은 직책을 맡았지만 희생된 하양군 병사들의 가족들은 여전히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다. 이는 전쟁 상황에서 말과 행동의 신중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사례다. 임진왜란 초기 조선 조정과 군대의 대응 실패는 정보 공유 부족, 훈련 미비, 인재 배치 실패, 지휘체계 혼란, 방어 전략 부재, 협력 부족, 평시 대비 부족 등 여러 문제에서 기인했다. 이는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 국가위기 관리와 안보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교훈이 된다. 전쟁 대비는 평시부터 철저히 준비해야 하며 유능한 지도자를 중심으로 조직적인 대응이 이루어져야 한다. 역사에서 배운 교훈을 바탕으로 현재와 미래의 위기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징비록, 김성일의 논제, 김륵의 민심 수습, 상주 전투와 이일의 패주. 임진왜란 당시 경상우병사 김성일은 체포되어 하옥될 위기에 처했으나 서울에 도착하기도 전에 초유사로 임명되었으며 동시에 함안군수 류승인이 경상도 병마사로 발탁되었다. 김성일은 왜적이 국경을 침범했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본영으로 향하던 중 조대곤과 만나 인절을 교환하였다. 당시 왜군은 김해를 함락하고 경상우도의 여러 지역을 약탈하고 있었다. 김성일은 적과 마주하였으나 부하 장병들이 도망치려 하자 말에서 내려 호상에 앉아 움직이지 않았다. 그는 군관 이종인에게 너는 용감한 군사이니 적을 보고 물러서지 말라고 명령하였다. 이때 금가면을 쓴 왜군이 칼을 휘두르며 돌진하였으나 이종인이 화살 한 방으로 적을 사살하여 왜군을 물러나게 했다.
이후 김성일은 흩어진 병력을 수습하고 각 군현에 격문을 보내 방어를 강화하려 하였다. 그러나 조정에서는 그가 이전에 일본의 사신으로 다녀온 후 외적이 쉽게 침략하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하여 방비가 소홀해졌다는 이유로 그를 체포하라는 명령을 내렸다. 이에 따라 의금부도사가 파견되었고 김성일은 체포되어 서울로 압송되었다. 경상감사 김수는 길에서 그를 배웅하며 작별을 고하였으나 김성일은 개인적인 일에는 언급하지 않고 오로지 힘을 다해 적을 치라고 권면하였다. 이를 본 아전 하자용은 자신의 죽음을 걱정하지 않고 나라만 걱정하는 진정한 충신이다라며 감탄하였다. 김성일이 직산에 도착했을 무렵 임금은 그의 충성과 경상도의 민심을 고려하여 노여움을 풀고 사면하였다. 그리고 그를 경상우도 초유사로 임명하여 백성을 안정시키고 군사를 조직해 외적을 방어하도록 하였다. 한편 전공이 있던 류승희는 차례를 뛰어넘어 병사로 임명되었다. 이 사건은 김성일이 국방에 대한 오판으로 논제될 뻔했으나 전장에서의 활약과 지역 내에서의 신망으로 인해 다시 중책을 맡게 된 역사적 사례로 남았다. 김륵의 민심 수습. 첨지 김륵을 경상좌도 안집사로 임명하였다. 당시 경상감사 김수는 경상우도에 있었는데 외적이 중로를 가로막고 있어 경상좌도와의 소식이 단절되었다. 이로 인해 수령들이 관직을 버리고 도망하였고 백성들의 마음은 흩어지고 불안해졌다. 조정에서는 이와 같은 상황을 듣고 김륵이 영천 출신으로 경상좌도 백성들의 실정을 잘 알고 있어 민심을 수습할 적임자라고 판단하였다. 이에 임금께 보고하여 김륵을 파견하였다. 김륵이 부임하자 경상좌도의 백성들은 비로소 조정의 명령을 듣고 점차 모여들기 시작했다. 특히 영천과 풍기는 외적의 피해를 입지 않았고 의병도 상당수 조직되었다. 상주 전투와 이일의 패주. 외적이 상주를 함락시키자 순변사 이일은 전투에서 패하여 충주로 퇴각하였다. 이보다 앞서 경상도 순찰사 김수는 외적의 침입 소식을 듣고 제승방약에 따라 각 고을에 공문을 보내 군사들을 집결시키고 서울에서 파견된 장수를 기다리게 하였다. 이에 문경이남의 수령들은 대구로 나아가 노숙하며 순변사를 기다렸으나 그는 나타나지 않았다. 반면 외적은 점점 가까이 접근하였고 이때 큰 비까지 내려 군사들의 옷과 양식이 손상되자 결국 밤중에 흩어지고 말았다. 수령들 또한 각자 도망하였다. 이후 순변사 이일이 문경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고을이 텅 비어 있었다. 그는 창고의 곡식을 풀어 군사들에게 지급하고 함창을 지나 상주로 이동하였다. 그러나 상주 목사 김해는 순변사를 맞이하겠다는 핑계를 대며 산속으로 도망하였고 판관 권길만이 고을을 지키고 있었다.
이에 이일은 권길을 질책하며 처형하려 하였으나 권길은 스스로 군사를 모집해 오겠다고 간청하여 겨우 목숨을 부지하였다. 권길은 밤새 백성을 모아 수백 명을 데려왔으나 대부분 농민들이었다. 이때 왜적은 이미 선산에 도착하였다. 저녁 무렵 계령의 한 주민이 적의 접근을 알렸으나 이일은 소란을 일으킨다는 이유로 그를 처형하려 하였다. 그러나 그날 밤 왜적이 상주 근처까지 접근하였고 다음 날 조선군은 대패하였다. 이일은 북쪽으로 도망쳐 문경에 도착하였으며 이후 충주로 향하였다. 서울 수비와 왕의 피란 논의, 신립이 충주에서 크게 패함. 임진왜란 당시 조선 조정은 서울의 방어를 위해 여러 조치를 마련했습니다. 우의정 이양원은 수성대장으로 임명되었고 이전과 변원수는 경성 좌우의장으로, 상산군 박춘관은 경성순검사로 임명되어 도성을 방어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김명원은 도원수로 임명되어 한강 방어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이 일본군과의 전투에서 패했다는 보고가 전해지면서 조정과 백성들 사이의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이에 따라 궁중에서는 서울을 옮기는 방안을 논의하기 시작했지만 대궐 밖에서는 이러한 논의가 널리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복시 소속의 이마 김응수가 빈청에 출입하며 우의정과 귓속말을 나누는 모습이 관찰되었고, 이는 조정 내에서 논의되는 서울 철수 문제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당시 우의정이 사복제조의 직책을 겸임하고 있었기에 그의 동향은 더욱 의심을 받았습니다. 한편 도승지 이항복은 손바닥에 영강문 안에 말을 세워두라는 문구를 적어 보이며 도성 내에서 긴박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대간은 우의정 이산해가 국정을 그르쳤다며 탄핵을 요구하였으나 선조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조정 내 혼란 속에서 서울을 사수하려는 방어 계획과 서울을 떠나려는 논의가 병행되었으며 이는 이후 조선 조정의 전략적 선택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결국 임진왜란 초기 조선군의 방어체제는 일본군의 공세를 효과적으로 막아내지 못하였고 선조는 피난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종친들이 한문 밖에 모여 통곡하며 도성을 버리지 말라고 간절히 요청했습니다. 영부사 김귀영은 더욱 격분하여 여러 대신들과 함께 임금을 알현하고 서울을 굳게 지켜야 합니다라고 강하게 주장하며 도성을 버리자는 의견을 내는 자는 이 못됩니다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에 임금께서는 종묘사직이 이곳에 있는데 내가 장차 어디로 간다는 말이냐? 라고 답하며 도성사수를 천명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도성방어는 쉽지 않았습니다. 방리의 백성들과 공사천인, 서리, 그리고 삼의사 소속의 인력들을 징발하여 성첩을 방어하도록 하였으나 삼만여 곳에 달하는 성첩을 지키는 병력은 겨우 칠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더욱이 이 병력조차 훈련되지 않은 오합지졸로 대부분 성을 넘어 도망가려는 심리 상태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상번된 군사들조차 병조 소속이었지만 하급 관리들과 결탁하여 뇌물을 받고 병역을 회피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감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실제 전투에서 활용할 수 있는 병력은 거의 전무한 상태였습니다.
조선의 군정은 극도로 해이해진 상태였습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 조정에서는 민심을 수습하기 위해 왕세자를 책봉할 것을 논의했고 임금은 대신들의 건의를 받아들였습니다. 조선 조정은 동지사 이덕형을 일본군과의 외교사절로 파견했습니다. 이는 왜군이 조선과의 협상을 시도하려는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상주 전투에서 조선군이 패배하며 후퇴하는 과정에서 경흥순이라는 일본어 통역이 일본군에게 포로로 잡혔습니다. 이후 그는 왜장 평행장로 추정됨의 명령을 받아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편지와 조선 예조에 보내는 공식 문서를 전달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평행장은 조선과의 교섭을 시도하며 다음과 같이 전했습니다. 동래에서 울산 군수를 사로잡아 편지를 전달했으나 아직까지 회답을 받지 못했다. 만약 조선이 강화를 원한다면 이덕형을 충주로 보내 이십팔 일에 회담을 진행하는 것이 좋겠다. 그러나 조선 조정은 당시 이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당시 울산 군수 이현성이 왜군의 진중에서 돌아온 후 처벌을 두려워해 사실을 숨기고 스스로 도망해왔다고 보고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조정에서는 일본이 보낸 서신을 전달받지 못했고 공식적으로 일본군의 의도를 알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조선 조정은 일본군의 의도를 알지 못한 채 이덕형을 협상사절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덕형은 과거 선의사로 일본 사신을 접대한 경험이 있어 일본군이 교섭 대상으로 지목한 인물이었습니다. 당시 조선 조정은 전략적 선택이 부족한 상태였고 혹시나 일본군과의 협상을 통해 전투를 지연시킬 수 있을지 기대했습니다. 이덕형 역시 이를 기회로 삼고자 했고 이에 따라 예조에서 공식 답서를 준비하여 경흥순과 함께 일본군과의 협상 장소로 떠났습니다. 그러나 충주로 가던 도중 충주성이 이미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이덕형은 경흥순을 먼저 보내 실정을 탐지하도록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경흥순은 충주에서 가토 기요마사에게 붙잡혀 처형당하고 말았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덕형은 결국 협상을 중단하고 중도에서 되돌아와 평양에 있던 선조에게 이 사실을 보고하였습니다. 한편 조선 조정은 수도 방어를 위해 경기, 강원, 황해, 평안, 함경도의 군사를 소집하여 서울 수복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선조는 서쪽으로 피란할 계획을 세우고 이에 대비하여 이조판서 이원익을 평안도 도순찰사, 지사 최흥원을 황해도 도순찰사로 임명하여 즉시 출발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들은 각각 평안도와 황해도에서 지방 군민을 설득하고 안정시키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특히 이원익은 안주 목사를, 최흥원은 황해감사를 역임하며 선정을 베풀었던 인물들이었기에 백성들의 신망을 받아 피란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신립이 충주에서 크게 패함. 왜적의 군사들이 충주에 들어왔습니다. 신립은 적을 맞아 싸우다가 패하여 죽고 여러 군사들은 크게 무너졌습니다.
신립이 충주에 이르니 충청도의 여러 군현의 군사로서 와서 모여있는 사람이 팔천여 명이나 되었습니다. 신립은 조령을 지키려고 하였으나 이 일이 패하였다는 말을 듣고 간담이 떨어져서 충주로 돌아왔으며 또 이일과 변기 등을 불러 함께 충주로 오게 하여 험한 곳을 버려두고 지키지 않았습니다. 호령이 번거롭고 소란스러움으로 보는 사람들은 반드시 패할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와 친한 군관이 있어 적군이 이미 조령을 넘었다고 비밀이 알려주었는데 이때는 곧 사월 이십칠일 초저녁이었습니다. 이 말을 듣자 신립은 갑자기 성 밖으로 뛰어나가므로 군중은 더 소란스러워졌으며 신립이가 있는 곳을 알지 못하였는데 그는 밤이 깊어서야 가만히 객사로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신립은 군관이 망령된 말을 하였다고 말하면서 끌어내어 목을 베어 죽였습니다. 그리고 임금에게 장계를 올려 외적들이 아직 상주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라고만 하고 적병이 십리 밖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신립은 군사를 거느리고 나와 탄금대 앞에 두 강물 사이에 진을 쳤습니다. 그곳은 왼쪽과 오른쪽에 논이 있고 물풀이 뒤섞여서 말을 달리기가 불편하였습니다. 그런데 조금 뒤에 외적들이 단월역으로부터 길을 나누어 쳐들어오는데 그 기세가 비바람이 몰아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 한편은 산을 따라 동쪽으로 오고 한편은 강을 따라 내려오는데 총소리는 땅을 진동시키고 하늘을 뒤흔들었습니다. 신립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다가 말을 채찍질하여 몸소 적진으로 돌격하려고 시도한 것이 두 차례였으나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그는 말머리를 돌려 강으로 뛰어들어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뒤이어 여러 군사들도 다 강으로 뛰어들어 그 시체가 강물을 덮어 떠내려갔습니다. 김여물도 또한 어지러운 군사들 속에서 전사하였습니다. 이 일은 동쪽의 산골짜기로부터 몸을 빼어 도망하였습니다. 이보다 먼저 조정에서는 적병이 강성하다는 말을 듣고 이 일이 혼자 힘으로 지탱하기 어려울 것으로 근심하여 신립은 당시의 명장이라 군사들이 두려워하여 잘 복종할 것이라고 해서 그로 하여금 많은 군사들을 거느리고 그 뒤를 따라가게 하여 두 장수가 서로 힘을 합하여 적을 막을 것을 바랐던 것이니 계교로서는 잘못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불행스럽게도 경상도 수륙의 장수들은 다 겁쟁이였습니다. 그 바다를 감당하던 좌수사 박홍은 한 사람의 군사도 내보내지 않았고 우수사 원규는 비록 물길이 좀 멀었다 하더라도 거느리고 있는 배도 많았고 또 적병이 하루에 달려든 것이 아니었으니 모든 군사를 다 거느리고 앞으로 나아가 위세를 보이면서 서로 버티고 행여 한 번만이라도 이겼더라면 적들은 마땅히 뒤를 염려하여 반드시 갑자기 깊이 쳐들어오지는 못하였을 것인데 우리 군사들은 적을 바라보기만 하면 곧 멀리 피하여도 한 번도 적과 맞싸워 보지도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적병이 육지로 올라오게 되자 경상도 좌우병사 이각과 조대곤은 혹은 도망하고 혹은 교체되기도 하여 적병이 북을 울리면서 마음대로 행진하여 수백 리를 사람이 안 사는 지경같이 밟으며 밤낮으로 북상하여도 한 곳에서도 감히 저항을 하여 조금이라도 그 진격하는 기세를 늦추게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적은 상륙한 지 십 일도 안 되어 이미 상주에 이르렀습니다. 이 일은 객장의 처지로 거느린 군사도 없었으며 갑자기 적과 싸우게 되었으므로 그 형세가 실로 대적할 수 없는 형편이어서 신립이 아직 충주에 이르지도 않았을 때 그는 먼저 패하여 진태의 근거지를 잃어 일이 이렇게 크게 그르치게 되었습니다. 아, 원통합니다. 뒤에 들었지만 외적이 상주에 들어왔으나 그래도 험한 곳을 지나갈 것을 두려워하였습니다. 문경현의 남쪽 십여 리쯤 되는 곳에 옛 성인 고모성이 있는데 여기는 좌우도의 경계가 되는 곳으로서 양쪽 산골짜기 묶어놓은 듯하고 가운데 큰 냇물이 흐르고 길이 그 아래로 나 있었습니다. 적병들은 여기 우리 군사가 지키고 있을까 두려워하여 사람을 시켜 두세 번 살펴보게 하여 지키는 군사가 없다는 것을 알고는 곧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면서 지나왔다고 합니다. 그 뒤에 명나라 장수 도독 이여송이 왜적을 추격하여 조령을 지나면서 탄식하기를 이와 같이 험한 요새지가 있는데도 지킬 줄을 알지 못하였으니 신총병 신립은 실로 모책이 없는 사람이었다고 이를 것이다라고 하였습니다. 대체로 신립은 비록 날쌔어서 그때 이름을 떨쳤다고 하더라도 전략을 마련하는 데는 그리 장한 바 아니었습니다. 옛사람이 이르기를 장수가 군사를 쓸 줄 모르면 그 나라를 적에게 주게 되는 것이다라고 하였는데 지금 비록 이를 뉘우친다고 한들 소용은 없으나 그래도 가히 뒷날의 경계는 되는 것이므로 자세히 적어두는 것입니다.